형, 누나, 언니, 오빠, 내가 도킨스의 책을 읽었는데 성경이 안 믿겨요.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실 거예요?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부모님을 위해서 교회 다녀주고 대학 가서 이제 성인이 되면 그냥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. 이런 아이들이 얼마나 많아요. 내가 도킨스의 책을 읽었는데 성경이 안 믿겨요. 과학이 맞는 것 같아요. 성경이 안 믿겨요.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실 거예요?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 들어간다. 이거는 여러분이 하셔야 되고 그 친구들에게 필요한 것은 지성적인 답변이에요. 왜 도킨스의 주장이 과학이 아닌지, 거꾸로 과학이 우리 기독교 신앙하고 얼마나 함께 같이 할 수 있는지, 우리의 창조 신앙을 얼마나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지, 이런 이야기들을 지성적으로 차분하게 하나하나 해야 된다는 것이죠. 아이들이 초등, 중등, 고등, 청년, 학교에서 배우는 교육의 과정에 따라 어릴 때는 아주 간단하게 표현해 주지만 점점 점점 이 그림이 정교하고 복잡하게 돼야 되죠. 이 고민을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, 우리 한국교회가.